2월 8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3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찬송하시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힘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이라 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정케 하셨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원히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건강한 복이 넘치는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 앞에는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29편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고 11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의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을 주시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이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브르를 짐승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대에 호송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29편은 뇌우의 노래, 곧 일곱 우레의 노래로 이렇게 불려지는 시편입니다. 이 시는 자연현상을 소재로 삼은 모든 이 히브리 시편 가운데에 가장 대표적인 시편으로 이렇게 일컬어집니다. 이 시는 폭풍이 시작하는 순간부터 그 절정을 이루고 마침내 사그러질 때까지의 광경을 아주 생동감 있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이 시는 초막절 마지막 날에 성전에서 불려졌다고 합니다. 오늘날에는 이 시편 29편이 오순절 첫날에 드려지는 회당 예배에서 불려지고 또 안식일 예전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 29편은 태풍이 올 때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폭풍우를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에는 아주 시적인 요소가 잘 드러나 있는 아름다운 가장 시다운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통해서 내용을 전달하는 평행기법도 많이 사용이 됐고, 가장 두드러진 것이 반복법인데, 특별히 이 여호와라고 하는 말이 11절로 구성된 이 시에서 모두 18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시의 주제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지요. 여호와께 마땅한 예배를 드려야 할 것에 대해서 1절과 2절에서 말하고, 3절부터 9절은 그 이유를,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이유는 사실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때문에 마땅히 그렇게 예배해야 한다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10절과 11절은 그 찬양받기 합당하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은혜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시로서 기록하게 된 동기는 바로 다윗이 경험했던 폭풍우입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우리 한 음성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아멘. 1절과 2절 말씀은 시편 96편 7절과 8절, 그리고 역대상 16장 28절에서 29절의 말씀하고 매우 유사합니다. 세 말씀 모두 공통적으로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린다라고 하는 말이 세 번 반복되는데 본래는 누구에게 무엇을 준다 그런 의미입니다. 사람이 대상일 때는 그 사람에게 없는 무언가를 준다 그런 의미가 되지만, 하나님이 대상일 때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본래 하나님의 것, 본래 하나님께 속한 것을 그분에게 돌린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본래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2절의 끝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밝힙니다. 영광이라고 하는 말은 본래 무겁다, 중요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가장 중요한 분으로, 가장 위대한 분으로 높여드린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 다른 존재가 영광을 받는 일이 있으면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온 세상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곧 예배입니다. 1절과 2절에서 다윗은 네 번을 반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 이렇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는 명령은 권능 있는 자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권능 있는 자들이 누구일까요? 정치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을 떠올릴 수 있는데 이 단어를 문자적으로 해석하면은 신의 아들들이라는 뜻입니다. 욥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기뻐했다라고 말하는데 사실 이 표현은 하늘의 천사들을 나타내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그런데 천사들은 이미 하나님을 잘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은 천사들, 예를 들어서 타락한 천사들인 사탄 같은 존재들은 인간이 뭐라고 하든 관계없이 하나님을 절대 찬양하지 않습니다. 그럼 왜 굳이 하늘의 천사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사람들 생각하기에 가장 강력하고 영광스러운 존재인 그들조차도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는 것이 합당하다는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비슷한 말씀이 시편 96편 7절과 8절에서는 만국의 족속들 이렇게 언급을 했고, 역대상 16장 28절과 29절에서는 여러 나라의 종족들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어느 민족이든 나라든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만약 이 시편을 다윗 시대의 이방인들이 읽었다면 조금 다른 의미로 이해가 됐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권능 있는 자, 즉 신의 아들들은 그들이 섬기는 여러 신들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이 읽었다면 따라서 그들에게는 너희가 섬기는 신들조차도 여호와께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한다라는 말로 이해가 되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존재든지 영광스러운 존재든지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은 예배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분께 합당한 영광을 합당한 방법으로 돌려드리는 것이 모든 피조물, 심지어 하늘의 천사들까지도 당연히 해야 할 마땅한 의무, 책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특별히 하나님의 예배 받으시기에 너무나 합당하시다는 생각을 하게 된 강력한 동기가 뭐냐? 바로 그가 체험한 하나님의 놀라운 두려운 능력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이 놀라운 능력이 바로 3절에서부터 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3절부터 9절에 눈에 띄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여호와의 소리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모두 7번에 걸쳐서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소리는 무엇일까요? 3절은 분명한 병행구조로서 여호와의 소리가 무엇인지를 말해줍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바로 우레소리, 즉 천둥소리입니다. 3절에서 다윗이 묘사하고 있는 상황은 비를 가득 머금은 먹구름이 몰려오고 천둥이 우르렁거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윗은 이 위험찬 천둥소리를 들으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소리로서 이 모든 것을 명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마치 이 천둥이 폭풍 후에 지휘자인 것처럼 묘사를 하는 것이죠. 마치 전쟁을 주도하고 있는 장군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영화 속에서 보는 장군들의 모습처럼 그 소리에 힘이 있고 위엄이 있습니다. 얼마나 힘이 있고 위엄이 있을까요? 그 소리에 레바논의 백향목이 꺾이고 부서질 정도다. 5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부수시도다. 구약에는 백향목이 70번 정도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매우 귀하고 특별한 나무입니다. 일전에 설교에서도 한번 다뤘습니다마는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이 레바논의 백향목이 사용이 됐습니다. 백향목은 약 40m까지 곧게 자라는 침엽수인데 향이 좋고 병충해도 없고 잘 썩지 않고 내구력이 좋아서 건축 자재로서는 최고의 목재입니다. 그래서 백향목은 레바논의 상징과도 같은 나무였고 위엄과 힘과 영광과 영원함을 상징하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러나 그런 최고의 나무도 하나님의 힘 앞에서 힘없이 부서집니다.
그 나무뿐 아니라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있는 땅까지도 진동을 합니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시리온은 헤르몬산의 시돈식 이름입니다. 즉 이스라엘 북동쪽에 있는 산으로 이 시에서는 이스라엘의 북쪽을 의미합니다. 그 땅이 진동하기를 마치 송아지가 놀라 두려워서 펄쩍 뛰는 것처럼 진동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진동은 남쪽 끝인 가데스 광야로까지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폭풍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역이 진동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위험이 생기면은 그 장소를 피하면 되는데 땅은 그렇지 않습니다. 땅이 진동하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본능적인 두려움을 줍니다. 요즘 지금 터키에서 지진으로 인해서 엄청난 사상자가 났지 않습니까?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에 번개가 동반되고 우레가 동반되면 그 두려움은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암사슴이 낙태하고 조산하고 삼림이 민낯을 드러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로 이 폭풍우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 힘은 산이든 광야든 모든 땅을 다 뒤흔들어 버립니다. 그 땅에 살고 있는 동물이든 식물이든 사람이든 다 두려워하고 놀라게 됩니다. 그 엄청난 힘 앞에 그동안 자신이 튼튼하다, 견고하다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흔들리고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다윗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알게 모르게 자신이 의지했던 것들이 하나님의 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체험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안다면 누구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그것을 다윗은 다시 깨달은 겁니다. 구절의 말씀이지요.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때로 우리는 뭐라 표현할 수 없다, 그런 표현을 합니다. 너무 아름답고 너무 놀랍고 너무 감격하고 혹은 너무 맛있고 그러면 어떻게 그것을 표현할 수도 없고 오히려 표현하는 것이 그 가치를 떨어뜨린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그런 심정으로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보며 영광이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신이 아니라 누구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라면 그렇게밖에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1절과 2절에서 어떤 존재든 심지어 천사들까지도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올바른 방향이고 올바른 반응입니다. 피조물을 통해서 창조주를 바라보고 피조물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결국 이 모든 영광이, 이 모든 능력이, 이 모든 아름다움이 그분에게 속해 있고 그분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9절에서 끝낼 수도 있었던 시편이지만은 다윗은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자신이 경험했던 폭풍우를 떠올리면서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10절의 말씀이지요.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바로 노아 시대에 있었던 대홍수를 떠올리는 겁니다. 8명의 사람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그 엄청난 비도 하나님께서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정하시고 행하신 것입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도 이 세상의 왕이시고 앞으로도 왕이십니다. 누군가가 이런 절대적인 힘을 가졌다고 하면은 무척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절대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 절대적인 힘을 가진 사람 편에 선 자들입니다. 그들은 두려워하기보다는 오히려 절대적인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절대적인 힘을 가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평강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대홍수 때에 방주 밖이 아닌 방주 안에 있었던 노아의 가족과 같은 그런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이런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럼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느냐? 이 시를 쓰고 있던 다윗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마음에 두고 있었겠지만은 단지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백성은 아니지요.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마땅히 하나님께 드릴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하고 고백하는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참된 복을 주십니다. 이것이 이 시의 결론입니다. 이 시의 결론은 그런데 사실은 이 시의 시작 부분에 있습니다. 능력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안다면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여러분, 우리가 삶에서 경험하는 모든 일의 시작에 계시고 중심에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도 기억합시다. 다윗은 두려운 폭풍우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또한 그 능력으로 자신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에 감사를 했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매일의 삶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크고 작은 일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폭풍우 속에 있다면, 현재 고난 중에 있다면 그 속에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이 주권자로 계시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욥은 고난 중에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그가 보이지 않는다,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편에서 볼 때 인생의 폭풍우가 몰려오면 정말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나에게 아무런 관심이 없으신 하나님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왕으로 계시지 않은 날은 하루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편에 계신다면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폭풍우 중에 바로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그 폭풍우 중에 우리에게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즐거운 날에, 즐거운 날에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께 감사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이렇게 마땅히 해야 될 바를 마땅히 하고 감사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마땅하게 예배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들이 드릴 참된 예배고 성도의 본분입니다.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찬송하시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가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여전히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종식되고 평화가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탈레반과 IS로 고통받고 있는 아프가니스탄과 군부 독재하에 있는 미얀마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79년이 넘도록 포악한 세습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오미크론이 완전히 종식이 되어서 온전한 일상이 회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국가의 정치와 경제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을 되찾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국민들이 갈등하지 아니하고 미래를 향해서 희망을 향해서 하나 되어 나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북한의 도발이 계속되고 있는 이 땅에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모이면 기도하고 헤어지면 전도하는 복음의 순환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루 한 번 기도하고 하루 한 번 복음을 실천하고 1년에 한 생명을 주님 앞에 인도하는 111 운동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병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의 힘을 더해 주십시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